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에는 어, 대구에 있는 반고개 푸르지오가요, 완전히 조건이 대개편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 급하게 영상 제작했고요. 어, 자세한 내용은 일팔칠칠에 오오삼칠 번으로 전화 주시면은 자세하게 좀 안내를 해드릴게요. 어떤 게 바뀌었느냐? 분양가가 역시 할인이 파격적으로 들어갔다는 거죠. 지금 서른네 평 기준으로 이억 이상 할인이 들어갔고요. 분양가가 전세대 오억대로 맞춰졌습니다. 그 이유가요, 지금 준공후 미분양 아파트는 육억 이하짜리는요, 주택수 미포함입니다. 그래서 이게 적용이 되는 거고요. 지금 회사 보유분까지 해서 일시적으로 분양하기 때문에 로열층이 남아있다는 거죠. 자, 거기에 지금 칠천오백만 원 상당의 각종 옵션들이 무상으로 지원이 된다는 겁니다. 이것까지 합치면은 약 한 사억대에서 오억대의 아파트를, 푸르지오 아파트를 구입하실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역시 이 가격이 적정한지는 주변 아파트라고 가격을 비교를 해봐야겠죠. 지금 뭐 서한 포레스트나 자이 같은 것들, 두류동에 있는 것들 지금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현재 분양가가요, 지금 삼십사 평 기준으로 다 육억대 이상으로 분양들을 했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같은 시세를 보셔도, 지금 거래되고 있는 시세를 보셔도 분양가보다 높거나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지금 현재 가격이 형성이 돼 있어요. 근데 저희 아파트는 역세권 아파트에 푸르지오 새 아파트인데 오억대라고 하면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충분한 구간이라고 생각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지금 현재 이 주변으로는 대구시청 신청사 이전에 대한 호재가 있죠. 자, 주변 다른 지역의 신청사 주변을 보시면 굉장히 발전들이 많이 됐는데요. 부산시청 같은 경우도요, 신청사 이전하고 나서 법조나 행정 관련 사무실들이 다 이전을 해버립니다. 신청 청사가 이전을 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 지역 이전한 지역인 연산동 지역의 부동산 가격이 굉장히 많이 폭등을 했고요. 수원도 마찬가지입니다. 경기도 청사가 수원 광교 쪽으로 이전을 했죠. 그러다 보니까 그 지역 부동산 가격이 역시 폭등을 했습니다. 결국 정부에서 신청사를 이전하게 되면 그와 관련된 유관기관들이 이전하게 되니 부동산 가격이 상승하는 겁니다. 자, 대구 같은 경우도요, 신청사가 이천삼십 년까지 이전한다고 해요. 그렇게 되면 지금 이 이 호선 라인 있죠? 여기에, 여기가 그 달구벌 대로 라인 아닙니까? 황금 라인이에요, 완전히. 이 라인 주변으로 해서 이 주변이 굉장히 발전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면 당연히 부동산 가격도 상승 여력이 크다고 볼 수 있는 거죠. 네, 반고개 푸르지오가 지금 파격적으로 정-, 바뀐 거 정리를 해볼게요. 지금 이억 정도 할인이 들어갔고요. 그리고 서른네 평이 오억대로 맞춰졌다는 거죠. 두 번째로 대구시청 신청사 이전 호재가 있고요. 거기에 이 호선 초역세권에 주택수가 제외돼서 세금 혜택이 적용이 되더라. 거기에 푸르지오 브랜드를 로열 동호를 가져갈 수 있는, 선점할 수 있는 기회가 왔다는 겁니다. 자, 이거 정말로 좋은 기회 같거든요. 가격적으로 너무 메리트가 있어졌고요. 지금 바로 바뀌었기 때문에 바로 지금 전화 주시는 분들은 로열 동호 잡으시는 겁니다. 일팔칠칠에 오오삼칠 번으로 빨리 전화 주셔서 로열 동호 선점하시기 바랍니다. 아, 오늘 내용 이걸로 마치고요. 저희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